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이고요. 참 날짜 빠릅니다. 일단 아침에 한 일곱 시쯤에 말벌이 뭐 그래봤자 하루 종일 열 마리도 안 오지만 아침에 한 일곱 시쯤에 벌이 하여튼 간에 말벌이 좀 오고요. 저녁에 완전히 어두워지면 또 말벌이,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보일 때 어둡더라도 그때 말벌이 오더라고요. 그런데 한 이, 삼 일 동안 내가 아침에 한 두세 마리, 저녁에 뭐 한두 마리나 두세 마리 이렇게 잡았어요. 그랬더니 요즘 또 이, 삼 일 동안은 말벌이 거의 안 오네요. 낮에 또 잠깐 몇 마리씩 오고, 그래봤자 하루 종일 열 마리 미만이니까 일단 말벌에서는 뭐 별 신경이 쓸 게 없다. 이게 참 천만다행입니다. 어, 저는 지난 겨울에 벌이 거의 전멸 망하다시피 했다가 그 벌을 살려가지고 오월 달에 갑자기 이십 통으로 분봉을 시켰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기염을 토했죠. 이십 통으로 분봉을 시켰으니까 한 번만 더 분봉시키면 사십 통, 또 한 번만 더 분봉시키면 팔십 통, 올해 백 통도 가능할 것 같아 가지고요. 이거 저는 양봉에 돈 참 무진장 들어갑니다. 이 벌통이 다 하면 한 백오십 정도, 백오십 통 정도 되고요. 벌은 이제 들어있는 벌은 이십 통밖에 안 되는데 올해 한 백 통 이상 늘어날 걸로 예상을 해서 참 꿈도 야무지죠. 이렇게 벌통을 많이 준비를 했어요. 어, 이제 제가 소문 앞에 벌을 이렇게 관찰을 하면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배가 통통하게 꿀도 들어와요. 요즘 내가 사양을 않는 벌통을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꿀이 들어와요. 그래서 무슨 꿀이 들어오는가, 내가 일단 뭐 저는 양봉 이제 사 년차, 만 삼 년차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잘은 모르고 내가 그냥 보는 대로 봉장 앞에 있는 여기 지금 벼는 이제 이거 가네요. 여기가 충남 예산이고요. 특히 여기 제 봉장에 있는 지역은 이게 일종의 분지라고요. 사방이 산으로 둘러 막혀 가지고 일조량이 적어요. 그래서 같은 예산이라도 다른 지역보다 한 일주일 정도 늦어요, 여기가. 그러니까 아카시아 꽃이 다른데 졌어도 여기는 한창 만개가 돼 있는 그런 자리고요. 지금 벼는 요렇게 이 정도로 익었고요. 요거는 뭐 달맞이 꽃이니까 나도 알고요. 하여튼 뭐 이름 모를 꽃들이 좀 많이 폈고, 요게 나팔꽃 비슷한 꽃이 이렇게 많이 폈고, 요 가시가 많은 가시나무 덩굴에서도 꽃이 많이 피고, 요 나팔꽃, 야생 나팔꽃이라고 할까, 여기도 아주 꽃이 많이 폈네요.
이게, 이게 무슨 꽃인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야생 나팔꽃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냥 내가 임의로 붙인 이름입니다. 여기가 뭐 아침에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이게 뭐 벌은 아직 안 날라왔지만 일단 꽃이 있으니까 벌은 오겠죠. 제 봉장 주변에도 잡꽃이 그렇게 많이 피어 있어도 벌들이 바로 봉장 옆에 있는 꽃에는 이게 안 가나 봐요. 멀리 가서 꿀을 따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아침에 우연히 여기 이제 꽃을 계속 이건 이 꽃이 핀 지는 뭐 여러 날 됐겠지만 오늘 처음 봤어요. 그래서 촬영을 하는 거고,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칠일이고, 오늘 그러니까 요즘 피는 꽃, 가을꽃, 밀원식물이 뭐가 있을까 하고 한번 이렇게 이제 영상을, 아니 사진 한번 촬영을 해봤고요. 자, 구월, 구월 밀원식물 한번 봅시다. 뱀무? 뱀무는 또 뭐예요? 꼬리풀, 부산 꼬리풀, 냉초, 라일락, 선분꽃나무. 여기에 이게 지금 꽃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아, 요거 요런 꽃이 있네요. 요런 꽃도 있고, 이게 대모산 꿀벌 정원. 뭐야, 꽃 이름이 나와야지. 꽃은 이런 꽃도 있고, 여기, 여기서 구월 밀원식물 이미지로 볼까요? 아, 요런 게 다 구월 달에 피는 꽃이네요. 어, 제가 여기 지금 봉장 앞에 있는 것만 촬영을 했지만 여기서 조금 이렇게 나가면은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 봉장에 올 때 또는 나갈 때 이렇게 이제 길 따라 있는 꽃들을 보면은 코스모스, 그 다음에 무궁화가 많이 폈어요. 무궁화가 굉장히 여기 가로수를 무궁화로 이렇게 한 데도 있고요. 이게 많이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땅을 살 때 처음에 아주 칡을 보고 칡꽃이 많이 필 것이다 라고 했는데, 칡에서는 또 꿀이 안 나온다는 말도 있고, 여기 칡낭쿨이 이렇게 우거졌는데 칡, 칡에서 꿀이 안 나온다는 건 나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 말고 제가 예전에 제 이제 어머님 산소가 산에 있어 가지고 벌초하러 많이 가보면은 칡의 꽃이 이렇게 막 길게 막 엄청 많이 피고 벌이 많이 옵니다. 꿀의 칡에서 그래서 내가 이 칡꿀을 딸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굉장히 가졌는데, 어쨌든 이거는 꽃이 안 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검색을 해봤는데 칡은 암꽃과 수꽃이 서로 그러니까 줄기가 다르답니다. 요거는 다 수꽃이라 수, 수, 수꽃이라 꽃이 안 피는 거고, 여기에 수꽃이 있으니까 이 근처 어딘가에 암꽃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꿀벌들이 여기 이 킬로미터 이내에 날아가서 암꽃의 꿀을 분명히 가져올 겁니다. 이 꽃의 수꽃에다가 칡꿀 한번 검색해 볼까요? 칡꽃, 꿀, 칡꽃, 꿀 한번 해볼까요? 칡꽃. 칡꽃에서 방화 중인 꿀벌 여기 있잖아요. 칡꽃, 칡 들어간 야생화 꿀, 칡꽃, 꿀벌의 겨우살이 여기 있잖아요. 칡꽃에서 왜 꿀이 안 나와요? 내가 아주 칡에서 이, 저, 칡꽃이 어떻게 생겼냐면은요, 길게 생겼어요. 칡꽃 해가지고, 자, 칡꽃 이미지 요렇게 생겼다고. 요렇게 길게, 이렇게 길게 생겨가지고 여기에 벌들이 많이 와요. 벌, 벌이 있는 사진은 없네요. 어쨌든 이거를 내가 많이 봤단 말이에요. 산에 가서 많이 봤는데 칡꽃에서는 좀 꿀이 안 나온다는 분이 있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그 뭐 칡꽃, 칡꽃도 꿀이 많이 나온다 이렇게 알고 있고, 이렇게 칡넝쿨이 우거졌는데 칡꽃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칡나무, 칡나무, 칡꽃. 자, 칡꽃, 칡, 암꽃, 수꽃. 밤나무는 암꽃. 자, 암꽃, 수꽃이 따로 피는 개감수. 두릅나무 칡, 야생화. 여기, 여기, 칡, 칡. 야, 요거 칡을 한번 봅시다. 칡. 암칡, 수칡. 여기, 어? 칡은 암칡과 수칡이 따로 없습니다. 뭐야 이거. 일반적으로 암칡이란 열매를 맺는 칡을 말하며 수칡은 열매를 맺지 못하지만 꽃에서 꽃가루를 암꽃에 보내 수정하게 해준 역할을 하는 칡을 말하겠으나 칡은 암수 구별이 없으므로 암칡, 수칡이 없답니다. 이거 아주 암수가 한 그루라네. 따로 있지 않다고 그러네요. 그런데 왜 꽃이 안 펴나? 이게 꽃이 무진장 많이 피는 건데. 음, 봅시다. 칡은 암수가 한 그루입니다.
칡은 꽃이 피고 그 꽃 하나에 암술과 수술이 있어 수정을 하여 열매를 맺고 씨앗을 만들어 번식합니다. 별개의 칡이 암놈칡이고 숫놈칡이 있어 꽃을 피우고 수정하는 방식이 아니라 꽃 하나에 꽃 하나에 암꽃과 수, 수, 순 암놈과 숫놈이 여기는 그냥 같이 존재한다네요. 그러면 왜 꽃이 안 피냐고요? 그러면은 자, 칡꽃이 피지 않는 이유, 여기는 없네요. 칡꽃이 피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는 안 나오는데요. 제가 지금 이 땅을 사가지고 하우스 삼 년, 지금 한 사 년 됐단 말이에요. 사 년 동안 꽃이 한 개도 안 폈어요. 이렇게 칡이 어느, 어, 이렇게 우거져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게 암꽃과 암, 음, 암나무, 암수꽃, 칡과 수칡이 따로 있고, 내가 어딘가에서 봤어요, 그걸. 지금 내가 검색한 건 전부 블로그나 이런데, 암꽃, 칡꽃, 암꽃, 칡꽃, 칡, 암꽃, 수, 수꽃, 칡, 칡, 암꽃, 수꽃이 따로, 꽃의 생존법, 암꽃, 칡꽃. 어디선가 내가 봤다고요. 칡은 암, 암칡과 수칡이 있어가지고 이게 꽃이 안 피는 건 숫나무다, 꽃이 피는 건 암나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오늘 검색한 것은 칡은 그러니까 꽃 하나에 암꽃과 수꽃이 혼재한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여기는 내가 지금 한 사 년 동안을 여기서 이게 양봉을 하고 있어도 꽃이 하나도 안 폈단 말이에요. 이 많은 칡에서. 그러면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왜 꽃이 안 필까요? 이상하잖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가시나무인데요. 아주 그냥 내가 살에 쓸려 가지고 맨날 상처가 나지만 이 꽃에서 요즘 화분이 많이 들어온답니다. 그러니까 소문 앞에 지켜서 가지고 요거 아니 엊그제도 한번 촬영을 해서 올렸는데요. 꿀도 많이 들어오고 꽃가루도 많이 들어오고 많이 들어와요. 꽃가루, 꽃가루도 들어오고 이렇게 벌이 들어올 때, 어, 배가 통통하고 아니면은 바로 소문 앞에 내리지 못하고, 저는 착륙판이 있거든요. 착륙판 끝에 딱 내려앉아 가지고 한참 헥헥거리다가 들어가는 벌이 있어요. 그러니까 배가 무겁거든. 꿀을 많이 이제 머금고 와서 그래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벌을 본다고 보면은 꿀이 들어온다고요. 지금 이 벌통이 맨 오른쪽 벌통이고요. 한 달 전쯤에 두봉 피해를 많이 받고 그때 이 벌들이 나와서 여기, 여기 있잖아요. 여기 딱 봐도 배가 통통하게 번질번질하고 통통하잖아요.
이게 지금 꿀 물고 오는 거고 화분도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야, 요즘 뭔 화분이 이렇게 많이 들어올까? 어쨌든 꽃들이 많으니까 화분이 많이 오죠. 그런데 지금 한 달 이상 지났고 도봉도 없고 말벌도 없단 말이에요. 여기는 하루 종일 말벌이 열 마리가 안 와요. 봉장 전체에. 그런데도 이렇게 도봉을 막아내는 동작과 이렇게 이제 애역벌들이 들어오면은 그 도봉 이렇게 검막 검사하는 그런 동작을 한다는, 이게 옆에 벌통 이상 없잖아요. 그래서 이 벌통은 이게 엊그제 이거 벌통을 갈아준 거예요. 벌통 관리를 해준 벌통인데 벌통을 어쨌든 지금은 조금 나았네요. 요 가시덩굴이 있어가지고 아주 쓸리는데 꽃은 많이 피고 칡은 이렇게 봉래상 드렁칡이 얽혀진들 어쩌랴. 이게 드렁칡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왜 꽃이 안 피냐 이거예요. 이거는 뭐 이것도 아까 그건 거래 나팔꽃, 그러니까 재래종 나팔꽃인가 봐요. 어쨌든 칡꽃이 안 피는 것은 수수께끼입니다. 근데 뭐 칡꽃이 피든 안 피든 지금 뭐 꿀하고 화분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뭐. 그래, 오늘 영상은 뭐 특별한 건 없고 내검을 한다는 거라든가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소문 앞에서 이게 스마트폰을 들이대고 이렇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꿀과 꽃가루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요즘 어떤 그 화분이 많이 들어오나 촬영을 해봤더니 지금 내 영상에 보여드린 그런 꽃들이 많이 펴 있더라. 이게 이번 영상의 중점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